에스겔 13장 17절에서 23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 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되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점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사기꾼들을 보면 사기를 전문적으로 치는 사기꾼이 있습니다. 이 전문적으로 치는 사기꾼은 우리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몇 명이 함께 연합해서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사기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작전을 펴고 마치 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접근을 해서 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해서 그 사람의 것들을 빼앗는, 재산을 빼앗는 이러한 전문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 사기꾼에게 걸리면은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된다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수십억의 재산을 완전히 탕진하고 결국에는 그 사기꾼이 붙잡혀도 실제로 감옥에 들어가서 몇 년만 살고 나오면 되니까 사기꾼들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 의도와 상관없이 사기꾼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의도는 그냥 조금 빌려달라라고 해서 자기가 갚아줄 의도로 그렇게 돈을 빌리고 물질을 빌리고 하지만은 나중에 형편이 되지 못해서, 즉 점차 점차 여건이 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사기꾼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안타깝기도 하죠. 그러나 안타깝지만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더 많은 피해자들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면 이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영혼의 사냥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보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영적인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전문적으로 마치 자기가 선지자인 것처럼 그렇게 해서 자기가 선지자인 줄 알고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적인 것들을 우리가 쉽게 판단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자기가 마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 굉장히 위험하죠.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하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자기 감정을 가지고 자기 느낌을 가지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자기에게 주신 말씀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이용해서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공개적으로 마치 큰 사기꾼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큰 사기꾼. 그런데 작은 사기꾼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작은 사기꾼들. 그러니까 생활 속에 사기꾼들이 많다라는 거죠. 오늘 그것을 조심하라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인가 하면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이야기합니다. 키가 큰 자, 키가 작은 자. 우리가 키 작은 사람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예전에 보면 키가 막 2m 이렇게 되면 이게 키 큰 사람들도 굉장히 스트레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키를 줄일까 뭐 이러한 고민들을 하고, 키 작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키를 키울까 뭐 이러한 고민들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마치 수건을 이렇게 쓰면은 키가 자연적으로 작아진다든지 뭐 키가 자연적으로 커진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그러한 영혼의 사냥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한마디로 그렇게 영혼을 사냥하면서 수건을 하나씩 하나씩 마치 이것이 큰 효염이 있는 것처럼 이 수건을 쓰면은 당신의 키가 점차 점차 자라갑니다. 키가 이래 점차 점차 줄어듭니다. 이런 수건을 쓰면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욕심을 채우느냐? 19절에 보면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생계를 위해서 거짓으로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이것이 효용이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게 사기꾼들이 이게 효용이 없다라는 것이 알고 있죠. 여러분 한번 부적 같은 거 한번 보십시오. 부적이 효용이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효용이 있겠습니까? 이게 귀신이 그 부적에게 영향력을 끼친다. 그 부적을 갖다 붙이면 마치 귀신이 그 속에서 힘을 낸다, 뭐 이렇게 한다면 그 귀신이 얼마나 연약하게 한심합니까? 그 부적에 따라서 모든 것이 움직이는 귀신 정도 되면 귀신이라고 할 수 없겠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두어 움큼 보리 조각과 두어 조각 떡을 위해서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그 사람들이 백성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 가운데서 한마디로 지금 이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그 사람들 얼마나 심령이 가난합니까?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어렵습니까? 불안하고 두려움이 가득 차고 뭔가 조금이라도 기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죠. 우리가 보면 마음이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누군가에게 쉽게 마음을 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상처가 있거나 어려운 사람들이 누군가가 자기에게 조금만 좋게 대해주면 그냥 금방 넘어가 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이 수건 한 장에 키가 크고 자라는 것처럼, 수건 한 장에 키가 줄어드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값을 가지고 수건을 갖다 씌우고 매일같이 그렇게 수건을 갖다 씌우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그런데 내 백성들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들에게 라는 말입니다. 거짓말을 곧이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실제로 효염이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이 약한 사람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가 이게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찾아와서 내 마음을 만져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에게 쏙 빠져서 그렇게 그 사람이 이끌어가는 대로 한다라는 거죠. 지금 이단들이 하는 전략이 바로 이런 전략입니다. 이 이단들이 뭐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이러한 곳에서 사람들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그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뭐 도와주고 물질적으로 도와주고 말도 들어주고 뭐 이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략적으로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그 마음이 쏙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영혼을 사냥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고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을 놓아주겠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그 부적을 떼어버리고 영혼을 사냥한 그 새처럼 영혼들을 놓아주겠다. 그러면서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라고 말하죠. 여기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영혼이 사냥당한 그 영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누구라고 말합니까? 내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내 백성. 하나님께서는 이단들에게 빠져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을 건져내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그들을 건져내리라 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고, 마치 그렇게 하나님께서 마치 이렇게 그 사람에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주게 했다라고 거짓말로 이야기를 해서 그 사람이 근심하고 자기의 말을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얼마나 위험한지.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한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라 라고 말합니다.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합니다. 우리도 잘못하면 저러한 영혼의 사냥꾼들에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쩌면 나 자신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가 영혼의 사냥꾼이 되어서 마치 다른 사람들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마찬가지죠. 목회를 하는 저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가장해서 다른 이야기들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그렇게 하지는 않는지 늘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 이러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영혼의 사냥꾼은 아닌가 하는 것들을 계속 점검하고 또 점검하죠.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사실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른 이야기들도 하고 싶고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전하는 말씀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기도하며 묵상해 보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과감하게 그러한 이야기는 제거하고 정말로 성경의 말씀 그대로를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설교를 하면서도 농담도 하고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들도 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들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인가를 생각해 보면 마치 이 강단에서 선포하는 이 말씀이 농담 따먹기 하듯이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그러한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영혼의 사냥꾼은 아닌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해서 그 사람을 이용하고 그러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저러한 영혼의 사냥꾼들에게 잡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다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금 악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마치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는 삼킬 자를 찾아다니듯이 온 세상에 우리 주변에 끊임없이 다닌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 영혼의 사냥꾼에게 걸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의 복음 앞에 바르게 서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해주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가 영혼의 사냥꾼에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영혼의 사냥꾼이 되지 않게 해주셔서 날마다 주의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 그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시며 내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기로 다짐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